삼십여 년 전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수의 희생자를 낸 연쇄살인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 사건의 피해자는 무려 칠십여 명에 달했습니다. 이천삼 년 일 급 살해 혐의로 기소된 리지웨이는 살인을 자백했지만 반성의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았고 그의 표정에는 일말의 후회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재판장에서 피해자의 유가족들에게 리지웨이에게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모두 그를 짐승, 악마라고 부르며 비난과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럼에도 살인자는 감정이 없는 존재처럼 무표정하게 그들을 쳐다봤습니다. 그러나 딸을 잃은 한 아버지가 말을 시작하자 리지웨이의 감정은 심하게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 아버지는 슬픈 표정으로 증언대에 올라서서 나지막히 리지웨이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이들이 당신을 미워하고 있지요. 하지만 나는 아닙니다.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그게 내가 나의 하나님께로부터 배운 거지요. 당신의 죄를 용서합니다. 피해자 아버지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생각하면 그를 용서할 수밖에 없다고 고백했으며 살인마 리지웨이는 그 순간 얼굴이 일그러지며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의 특징상 그들은 절대 자신이 저지른 일에 죄책감을 가지지 않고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피해자 아버지의 용서라는 단어에 리지웨이는 크게 동요했으며 살인자의 주변 인물들과 전문가들은 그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